피디님, 지금 시간이 몇 시인가요? 예?
혹시 미친놈이세요?
오늘 저는 우리 피디님과 여기 이사 엄마가 잠시만요. <laughs> 끊어주세요. 여보세요? 오늘 저는 이삿짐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정리를 여기서 해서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로 옮기려고 하고 있어요. 피디님이 도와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그냥 계단 올라가시죠. 이 층이에요, 이 층. 피디님 혹시 식사하셨어요?
아니요, 아직이요.
식사도 안 하시고 오셨어요?
맛있는 거 사주세요.
네? 저희 집 원룸 최초 공개입니다. 설거지도 한 일주일째 안 하고 있고 여기 있는 짐을 다 옮겨야 돼요. 이제 옷이 생각보다 지금 안 입는 게 많은데 이거 아시죠? 사람들이 거의 안 입지만 언젠간 입어야지 하다가 하나하나 쌓이고 나면은 옷장이 엄청 가득합니다. 필요 없는 거 다 버리세요. 전 다 갖고 갈게요. 이렇게 많았었나 옷이 내가? 아우, 엄청 많네. 음, 여기에 다 들어가는구만. 피디님 혹시 이거 필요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음, 네. 오늘 진짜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그나마 집이 너무 가까워서 다행이네요. 지금 살고 있는 원룸이랑 제가 이제 앞으로 살게 될 아파트가 거리가 차로 오 분 거리라 이렇게 혼자 셀프로 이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벌써 다 왔습니다. 이게 지금 첫 번째 짐입니다. 앞으로 이걸 한 두세 번 정도 더 해야 되는데 혼자 할 생각에 막막합니다. 일단은 빨리빨리 해보도록 할게요.
응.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똑똑한 것 같아. 첫 번째 짐을 거의 다 옮겨가요. 하지만 한 세 번 정도를 더 왕복을 해야 될 것 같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제가 옷이 이렇게 많은지 처음 알았네요.
피디님, 죄송한데 좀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피디님 오늘 저녁밥 없습니다. 네, 지금 비가 창밖을 보시면은 정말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 하필 왜 내 이사하는 날에 비가 와. 제가 옷도 많지만 신발도 굉장히 많습니다. 피디님, 혹시 저녁 뭐 드시고 싶으세요?
맛있는 거요.
일단은 지금 하는 거 봐서는 오늘 짜장면이 제격입니다. 아무리 제가 나 혼자 산다지만 제 혼자 다 하고 있잖아요. 피디님은 제가 봤을 때 짜장면이 가장 어울리지 않을까. 아니다 아니다. 피디님 그냥 집에 가주시면 안 될까요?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이 차 이삿짐 완료 끝났고요. 이제 삼 차 짐 싸러 다시 원룸으로 갑니다. 또 다른 일행이 오셔서 같이 또 짐을 도와줄 거예요. 제가 차가 에스유브이가 아니다 보니까 짐 싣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삼 차 짐 실으러 고고. 이제 마지막 짐일 것 같고요. 여기에 뒤에 또 다른 차가 한 대 더 오고 있어요. 지인분이 카니발을 빌려주셔가지고 짐을 한가득 싣고 오고 있습니다. 피디님 굉장히 오늘 고생이 많으시는데 오늘 저녁 혹시 뭐 드시고 싶으세요?
맛있는 거 사주십시오.
짜장면으로 오늘 통일하겠습니다. 이제 또 짐을 옮겨야 돼서 이 짐을 지금 이렇게 옮겼는데 살찐 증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여러분들 꼭 업체 부르세요. 자, 지금 보시면은 난장판이 됐어요. 아직 짐 정리가 다 안 끝났기 때문에 옷이 드벌나게 많습니다. 여기에 아직 옷이 더 있어요. 옷 걸 데가 없어가지고 이 난장판이 된 모습. 자, 끝. 어, 어.
지금은 뭐 하시나요?
아, 저는 지금 이삿짐을 거의 다 옮겼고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옮겼어요. 이십 퍼센트 정도가 아직 원룸에 남아있는 상태인데 지금 시간이 벌써 저녁 시간이 다 됐더라고요. 지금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피디님 집에 안 가세요? 아니, 오늘 뭐 하신 것도 없으면서 지금 혹시 식사하고 가실 건가요?
먹고 가야죠.
네? 죄송한데 가주시면 안 될까요? 가시죠.
육회 비빔밥. 아니 근데 된장찌개가 왜 두 개죠? 피디님, 피디님이 이거 된장 하나 더 시켰나요? 어떻게 피디님 입맛에 맞으신가요? 네, 맛, 맛있어요. 성공. 아. 시간이 벌써 열 시가 넘었네요. 정리가 하나도 안 된 상태예요. 보면은 너무 피곤해가지고 짐 정리할 엄두가 안 나네요, 도저히. 에어컨 시원하네요. 네, 오늘 저는 이삿짐 정리를 셀프로 했는데요. 굉장히 힘이 듭니다. 지금 살고 있는 원룸이랑 이제 살게 될 이 아파트와 거리는 오 분 거리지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다섯 번을 옮겼던 것 같아요, 짐을. 이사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요. 저는 오늘 일단 여기서 자고 내일 남은 짐 다시 원룸에 가서 마저 옮기고 가전제품이 내일 들어오기로 했는데 예, 빨래도 돌리고 뭐 하겠습니다. 굉장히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아요, 내일도. 저는 먼저 자보겠습니다. 안녕. 아파트 야경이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불을 다 꺼도 그렇게 어둡지는 않아요. 아침에 지금 일어나서 편의점에 잠깐 들렸어요. 음, 간단하게 먹고 남은 짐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소리가 왜 나는 거지? 티비가 근데 생각보다 되게 쪼만하네요. 사십 몇 인치인데 원룸에 남은 짐을 다 빼야 돼서 또 아시는 분이 짐을 먼저 빼주시고 있어가지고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일정 굉장히 빡세네요. 보이시나요? 실화인가요? 떡튀순 사줄 건가요? 만 원도 안 합니다. 떡튀순 사준다면 문 바로 엽니다. 아, 미친놈인가요? 경비실 호출합니다. 아, 사줄게. 돈부터 인증하세요. 지갑 인증해보세요, 지갑.
갈게. 제 영상을 지금 제가 보고 있습니다. 동네오빠TV 재밌나요? 네, 저는 지금 이제 택배 스튜디오 방에 꾸밀 책상들이 도착을 하였고요. 이게 조립식이라 제가 직접 조립을 해야 돼요. 아씨. 아. 아. 어? 뭐야? 누구세요?
왔어요. 문 열어요.
하자보수 하시러 오신 분이죠? 예?
뭐라고요? 문이나 열어요, 빨리.
혹시 선물 뭐 갖고 오셨나요? 설마 휴지인가요? 그 안녕히 돌아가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빈손 오셔도 되는데.
아이고 그래도 새 집인데 집들인데.
와, 좋다.
빈손 오셔도 되는데.
근데 오늘 오자마자 이거 한
아이 괜찮습니다. 아이 괜찮습니다.
누워, 호야.
제가 또 손님 오셨으니까 뭐 마실 거라도 대접하겠습니다.
되게 아 되게 자연스러워.
들어봐. 이따 우리 가져갈 거야.
예?
그냥 안쓰러워가지고.
우리 일일 가정부야, 뭐야?
피디님?
네네.
좀 표정이 약간 좀 개썩으셨던데 무슨 표정이죠 방금?
네. 아, 아예 안쓰러워가지고 아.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서. 아, 아무리 봐도 일하러 왔어.
자, 여긴데.
아이고.
예.
왜요? 왜, 왜, 왜?
하나도 정리가 안 돼 있네.
집들이 온 게 아니라 그냥 일하러 왔네.
진짜 일, 진짜 일하러 왔네.
그래, 진짜 일하러 왔네.
이거 옆방에다 옮기도록 할게요.
이게 더
혹시 두 분 유튜브 하실 생각 없으세요? 요거 제가 팔고 있거든요. 단가 오만 원에. 조심 조심 조심하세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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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조, 아, 아. 여자 아저씨들이 자주 이러거든요.
추임새는 또.
일단은 지금은 방을 다 옮겼어요.
아! 아이 뭐야. <laughs> 뭐야.
있네요 여기.
아 여기 기본적으로 있네. 네, 당연히 있었네.
손 조심하시고요.
어, 발냄새.
손 조심하세요. 혹시 피디님, 저 이렇게 하니까 뭔가 상남자 같지 않나요? 정글에?
네?
근데 이대로 냅두고 제가 또 하다가 중간에 포기를 잘하는 성격이라 하다가 아마 이대로 그냥 내버려 뒀을 거예요. 제가 삼국지로 비유하자면 제 캐릭터는 동탁이랑 비슷하죠. 네. 동탁 아세요?
네.
아니 하나 감는데 이렇게 손에 힘이 풀리면 어떡해. <laughs> 보기엔 제가 다 했어요.
아, 이거 하셨나요? 저도 할 줄 압니다. 할 줄 아는데 또 재미있게 또 컨텐츠, 제가 사실 분량 뽑기 위해서 그냥 한 거거든요. 분량만 아니었으면 제가 이거 한 시간에 뚝딱 했거든요.
가자, 가자.
예?
차단해, 그리고 연락처.
예? 근데 아까 어떻게 하라 했죠?
야, 진짜 오 분 안 됐는데 까먹었어. 와, 진짜 환장한다. 저기 피디님 이거 와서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저 남자의 자존심이 있지.
자존심 있지.
이 스티커 하나 못 붙이면 제가 어디 뭐 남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대한민국 육군 현역 출신. 근데 아까 저기 소파 제가 잠깐 제가 앉아봤거든요. 그 잠깐 발냄새 올라오던데 그 발 아까
누워, 호야.
발에 뭐 각질 같은 게 껴있던데 무좀 없죠? 혹시나 얼굴 곰팡이 필까봐. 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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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실수했는데 정말 저 그냥 버릴까 저거?
제가
아니 아니 제가 남자가
자존심이 또 있었어요.
여러분들 꼭 개비고 뜯겠습니다. 제가 사실 지금 이십사 시간째 눈이 떠있는 상태여서 <laughs> 지금 목소리도 나왔고 눈이 좀 풀린 상태일 겁니다. 어 됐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오늘 하루 종일 너무 피곤했는데요. 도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좋은 밤 되시고요. 그만 자보겠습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 길입니까?
분리수거 장을 아직 못 찾았는데 오늘 한번 피디님이랑 같이 찾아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그때 여기서 많이 헤맸는데 이쪽에서 아마 이쪽으로 가면 된다 그랬어요. 이쪽이 바로 뒤가 분리수거장이거든요. 아직 출구를 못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유, 오랜만에 뵙네요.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피디님은요?
아, 아, 요즘에 이사하셨던데 이사 잘하셨어요?
어, 이사 준비하고 뭐 하느냐 좀 많이 바빴습니다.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일 갔다가 퇴근하면은 또 집 정리도 마주하고 뭐 인테리어 꾸미는데 요즘에 정신이 없습니다.
네. 혼자 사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리하실 게 많아요?
생각보다 제가 짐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원룸에서 짐을 다 빼다 보니까 제 차로 한 다섯 번을 옮겼거든요. 셀프 이사를 했는데 뒤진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렇게 고생하신 거에 비해서 살이 별로 안 빠지셨네요. 다이어트 한다고요? 이렇게.
커피 제가 쏩니다. 피디님 드시, 드세요.
어, 부담스러워요.
네? 옷을 이번에 새로 샀습니다.
아, 그래요?
보실래요?
네, 한번 뒤돌아보시죠. 어, 발렌시아가. 아, 집 소개해주세요.
집 소개요?
네.
집 소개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아, 네. 영상으로. 앞으로 집 구경이랑 앞으로의 컨텐츠 기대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집 정리를 어느 정도 끝내고 저희 집 내부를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이 피디님이랑 같이.
네, 뭐라고요? <laughs> 아니요, 네.
피디님 이거 드세요, 피디님.
야, 왜 나 안 살려, 미친 새끼야!